안녕하십니까, 배드민톡입니다. 현재 아시아 남녀단체 배드민턴 선수권 대회가 진행 중인 가운데 영상을 업로드하게 되는 이월 사일 대한민국 대표팀 선수단은 오후 여섯 시경 남자부가 홍콩과 대결을 펼치게 되었습니다. 예선 통과를 위해 승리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홍콩과의 대결 라인업이 발표된 가운데 홍콩의 전력이 예상외로 강력해 우려가 되고 있습니다. 홍콩은 대한민국과의 경기를 치르기 전날 대만과의 매치를 먼저 치르며 전력이 공개되었는데요. 남자단식 수위급 레벨인 대만을 상대로 우세한 전력을 선보이며 대한민국을 긴장시켰습니다. 이날 대만은 최정예의 전력으로 홍콩을 상대했지만 홍콩은 남자단식 종목에서 베테랑 응카롱 선수를 휴식시키며 대만전이 아닌 대한민국전이 사실상 예선 통과를 위한 분수령이라는 전략적인 라인업 구성을 선보였는데요. 놀란 것은 신예 제이슨 구나완 선수의 경기력. 구나완 선수는 세계 이십 위의 리치아 하오 선수를 맞아 압도적인 경기를 선보이며 이번 대회에서의 좋은 컨디션을 자랑했습니다. 일 선발인 리칭유 선수의 경기력도 놀랍습니다. 슈퍼 칠백오십 대회인 인도 오픈의 우승자인 대만의 세계 십일 위 에이스 린치니 선수를 상대로 완승을 거둔 것. 대한민국 남자단식 선수단이 긴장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홍콩전의 라인업이 공개된 현재 남자부 대표팀은 긴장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예상대로 홍콩은 남자단식의 응카롱 선수를 비롯한 최정예 선수단을 구성해 복식에서의 열세를 만회하고자 하는 모습을 보였고, 대한민국 선수단 또한 복식에서 최정예 전력을 가동해 이 승을 확보한 뒤 단식에서의 일 승을 거두길 바라게 되었죠. 발표된 단식 세 경기 중 승산이 가장 높아 보이는 것은 역시나 삼 단식. 냉정하게 전력상으론 한 수 아래이고 좋은 기량으로 지난 대만전을 승리한 구나완 선수이지만 아직 신예이고 경험이 부족하기에 공격력이 뛰어난 박상용 선수가 기세를 잡는다면 충분히 분위기를 몰아 승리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고 일, 이 단식이 희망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지난 일 년간 월드투어에서 경험을 쌓으며 가능성을 보여준 신예 유태빈 선수의 활약도 기대해 볼 수 있고, 베테랑이지만 이제는 노쇠한 응카롱 선수를 상대로 최지훈 선수가 이변을 일으킬 수도 있는 것이죠. 모쪼록 대한민국 선수단이 좋은 소식을 전해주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대한민국과 홍콩의 경기는 이월 사일 오후 여섯 시경 펼쳐질 예정입니다. 선수들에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배드민턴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